안녕하세요. 오늘도 토토피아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월 십팔일 새벽 UEFA 챔피언스리그 전체 일곱 경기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올림피아코스 대 파포스입니다. 이번 경기 핵심은 오르샤의 돌파와 공격 전개입니다. 올림피아코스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활용하지만 핵심 자원들의 부상 공백으로 전술적 응집력과 수비 안정감이 떨어집니다. 엘카비가 최전방에서 제공권과 마무리를 책임지고 마르틴스와 모우자키티스가 중원과 측면에서 공격 루트를 만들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부담과 전술적 공백으로 라인이 쉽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반면 파포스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앤더슨 실바가 전방에서 제공권과 연계를 담당하고 드라고미르와 브리토, 파파두디스가 측면과 중원을 동시에 지원합니다. 특히 오르샤는 인버티드 돌파와 in-front kick으로 박스 근처에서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어 공격의 핵심 변수로 작용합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오르샤의 개인 기량과 파포스의 전술적 응집력이 경기 흐름을 좌우할 전망입니다. 올림피아코스는 부상 공백으로 후방 안정감이 떨어지며 파포스는 점유율과 찬스 창출 모두에서 앞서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술적 상성과 최근 흐름을 고려하면 파포스 승리와 언더 경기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 경기는 슬라비아 프라하 대 보데글림트입니다. 이번 경기 핵심은 공격 전개와 마무리 능력입니다. 슬라비아 프라하는 삼 사 일 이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프레코프가 전방에서 제공권과 압박으로 버티지만 결정력에서 기복이 있습니다. 프로보드는 이선에서 연계와 침투를 시도하지만 압박이 강하면 볼 간수가 불안정하고 자페이리스가 중앙에서 템포를 조율하지만 부상으로 이탈한 자원들 때문에 지원의 한계가 뚜렷합니다. 특히 보릴, 야보르체크, 콜라르, 오그부, 보를리츠키의 공백으로 수비와 중원에서 조직력 붕괴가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반면 보데글림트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호그가 전방에서 활동량과 연계를 보여주지만 골 결정력은 날카롭지 못합니다. 하우게는 측면 돌파와 크로스로 변화를 주려 하지만 뒷공간 침투 타이밍이 일정치 않고 살트네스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할 예정이었으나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빌드업 안정성이 흔들립니다. 블롬버그, 비웨르칸, 모에는 라인을 지탱하지만 공격 전개 과정에서 단조로움이 드러납니다. 결국 양팀 모두 공격 루트를 확보하기 어려워 득점은 제한될 가능성이 큽니다. 구십 분 동안 공방은 이어지겠지만 날카로운 마무리가 부족해 균형은 쉽게 깨지지 않을 전망입니다. 전술적 흐름과 전력 공백을 고려하면 이번 경기는 무승부 가능성이 높고 언더 경기가 이어질 확률이 크다고 판단됩니다. 세 번째 경기는 파리 생제르맹 대 아탈란타입니다. 이번 경기 핵심은 측면 돌파와 중앙 연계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사 삼 삼 포메이션을 활용해 파비안 루이스가 중원에서 전진 침투와 박스 앞 선택지를 동시에 제공하며 공격을 주도하고 뎀벨레는 폭발적인 드리블로 측면에서 상대 라인을 무너뜨리고 바르콜라는 좌측에서 속도를 활용해 수비를 벌려놓습니다. 이 세 명의 조합으로 측면과 중앙이 동시에 살아나는 다층적 공격 패턴을 완성하며 상대의 수비 간격을 지속적으로 공략할 수 있습니다.
반면 아탈란타는 삼 사 삼 포메이션을 쓰지만 스카마카가 제공권과 연계 플레이로 공격을 책임지더라도 하프스페이스와 중원 간격이 자주 벌어지며 압박 상황에서는 수비와 미드필더 사이 공간이 노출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데 케텔라에르는 창의적 패스를 시도하지만 강한 압박 속에서 흔들리고 파살리치는 활동량이 많지만 커버 범위에 한계가 있어 실점 위험이 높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파리 생제르맹이 측면 돌파와 중앙 침투를 동시에 활용하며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전망입니다. 파비안 루이스, 뎀벨레, 바르콜라의 조합으로 공격 템포와 완성도를 높이며 아탈란타의 공간 약점을 공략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고 득점 흐름도 활발해 오버 경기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 대 첼시입니다. 이번 경기 핵심은 전환 속도와 하프스페이스 제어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활용해 케인이 문전 결정력과 하프라인까지 내려와 연계와 패스 분배를 수행하며 공격을 이끕니다. 올리세는 폭발적인 드리블과 예리한 컷인 슈팅으로 상대 수비를 압박하고 순간적인 공간 창출로 위협을 더합니다. 하지만 고레츠카의 중원 커버 범위가 넓지 않아 전환 속도가 늦어지면 뒷공간을 내주며 전방 압박이 끊길 경우 포백이 전진하다 하프스페이스가 비는 장면이 반복되어 홈에서도 위험한 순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첼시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리암 델랍이 제공권과 문전 움직임으로 전방에서 위협을 만들고 페드루 네투는 측면 돌파로 빠른 전환 상황에서 공격을 연결합니다. 주앙 페드로는 대각선 침투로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하며 박스 안 공격수와 연계의 득점 기회를 창출합니다. 원정임에도 빠른 전환과 측면 침투를 반복적으로 활용하며 뮌헨 포백의 균형을 흔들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이 전방 압박과 하프스페이스 제어를 유지하지 못할 경우 첼시가 원정에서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환 속도와 공간 활용에서 첼시가 우위를 점하며 승리를 가져갈 전망이고 득점이 활발해 오버 경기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리버풀 대 에이티 마드리드입니다. 이번 경기 핵심은 전방 압박과 측면 침투입니다. 리버풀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활용해 에키티케가 전방에서 빠른 돌파와 문전 움직임으로 압박의 선봉 역할을 수행합니다. 살라는 날카로운 침투 타이밍과 왼발 마무리 능력으로 상대 수비 뒷공간을 공략하며 비르츠는 이선에서 전진 드리블과 창의적인 패스로 공격 리듬을 만들어내고 순간적인 패스 연결로 수비 라인을 흔듭니다. 리버풀은 전방 압박과 측면 전환을 빠르게 반복하며 침투 패턴으로 득점을 창출할 수 있어 홈에서의 강한 템포를 바탕으로 경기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을 수 있습니다. 반면 에이티 마드리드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을 쓰지만 원정에서 수비와 중원 간격이 벌어지는 구조적 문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쇠를로트는 제공권과 연계 플레이로 전방에서 버티지만 효율적인 마무리가 부족하고 시메오네는 압박과 활동량으로 빌드업을 끊으려 하지만 상대의 빠른 전개에 취약합니다. 바리오스는 중원에서 템포 조율을 시도하지만 경험 부족과 원정 부담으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어렵습니다. 측면 뒷공간 노출과 수비 간격 확대가 반복되면 리버풀의 빠른 침투에 치명적인 위기를 맞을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리버풀이 에키티케의 전방 압박과 살라의 침투, 비르츠의 창의적 패스를 결합해 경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홈에서 강한 템포와 침투 패턴을 살리며 에이티 마드리드의 수비 간격을 공략하면 승리를 가져갈 전망이며 득점 흐름이 제한된 언더 경기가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아약스 대 인터밀란입니다. 이번 경기 핵심은 수비 뒷공간 관리와 빠른 침투입니다. 아약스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활용해 베호르스트가 최전방에서 제공권과 마무리를 책임지며 공격을 주도합니다. 라울 모로는 측면 돌파와 크로스로 변화를 주고 스티븐은 이선에서 공격 전환과 패스 연결에 중심축 역할을 맡아 팀 공격 템포를 끌어올립니다. 하지만 포백의 순간 스피드가 떨어져 발빠른 공격수를 상대할 때 대응이 늦어 전환 상황에서 뒷공간이 쉽게 열리는 약점이 존재합니다. 반면 인터밀란은 삼 오 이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라우타로와 튀랑 투톱을 앞세워 빠른 전환과 침투를 시도합니다. 라우타로는 순간 스피드와 공간 침투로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고 튀랑은 넓은 활동 반경으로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라우타로와의 연계 플레이로 공격 전개를 가속화합니다. 바렐라는 중원에서 전환과 압박을 동시에 책임지며 공격 템포를 끌어올려 상대 수비가 반박자 늦는 순간 곧바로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아약스가 포백 뒷공간을 안정적으로 제어하지 못한다면 인터밀란이 빠른 침투와 전환 속도를 앞세워 주도권을 가져갈 전망입니다. 라우타로와 튀랑, 바렐라의 연계 플레이가 공격 템포를 끌어올리며 아약스의 약점을 공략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득점 흐름도 활발할 것으로 예상되어 오버 경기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경기는 스완지시티 대 노팅엄입니다. 이번 경기 핵심은 측면 스피드와 하프스페이스 침투입니다. 스완지시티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활용해 양쪽 윙포워드와 풀백이 동시에 상대 진영 깊숙이 침투하며 하프스페이스를 적극 공략합니다. 로날드와 엄지성은 최근 경기에서 날카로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 좌우 측면에서 공격 파괴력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비포트니크는 최전방에서 단순 마무리를 넘어 이선과의 연계 중심 역할을 수행하며 공격 완성도를 높입니다. 최근 홈 경기에서 압박 강도를 높이며 상대를 흔드는 패턴을 반복해 오늘 경기에서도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노팅엄은 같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사용하지만 중원 깁스 화이트와 오도이가 공격을 풀어가더라도 속도감과 기동력 부족으로 단조로운 전개가 반복됩니다. 우드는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에서 위협적이지만 빠른 역습 대응에는 한계가 있어 스완지시티의 측면 스피드와 전방 압박에 흔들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스완지시티가 측면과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앞세워 홈에서 경기 흐름을 장악할 전망입니다. 로날드와 엄지성의 날카로운 움직임과 비포트니크의 연계 플레이로 공격 템포를 높이며 노팅엄의 수비 약점을 공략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고 득점 흐름도 활발해 오버 경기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토토피아에서는 구월 이벤트가 진행 중이며 주력픽 및 조합픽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